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일 오늘 주일 오후 지금 현재 시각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 <laughs> 오후입니다. 예, 제가 간밤에 좀 오랜만에 몸살 나서 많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새벽 묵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늦게라도 오늘 오후 묵상으로 이렇게 또 여러분 보내드리려고 함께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주일 오늘 하루도 남은 하루도 승리하시고 정말 우리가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해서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온 성도 교회 나와서 함께 은혜 받고 또 오후 예배도 몇 년 만에 이렇게 이제 드리고 함께 은혜 많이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후 늦었지만은 이 시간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남은 하루도 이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의 전생애가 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도 은혜 받게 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말씀 묵상 전에 함께 찬송하려고 합니다. 함께 부를 찬송은 주님의 손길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부흥회가 시작되는데요. 정말 이번 집회도 주님의 손길이 역사하는 성회요. 주님의 손길이 성도들의 마음을 어루만지셔서 큰 은혜 받는 그런 부흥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찬송 드립니다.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손길, 주님의 손길 생명빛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주 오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주 은혜로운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놀라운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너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주 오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된 갇힌 자 해방되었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주 오주 그 놀라운 주 보혈, 오주 은혜로 은혜로운 주 보혈, 놀라운 은혜 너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말씀이, 주의 보혈이, 또한 주님의 그 말씀이 우리를 고치시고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부흥회 통해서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우리가 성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많이 참석하시고 또 유튜브로 보는 많은 분들도 올 수 있다면 우리 부산에 있는 초읍제일교회 오셔서 함께 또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할 본문은 이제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부터 오늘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묵상합니다. 제가 먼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아멘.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말씀 봅니다. 지난 시간에 보니까 우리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저 블레셋 수비대를 먼저 공격해서 나라가 이제 엄청난 위기를 겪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성난 이 블레셋 사람들이요 쳐들어왔는데 그 병거가 삼만이요 또 마병이 육천 명이요 또 백성들은 해변에 몰렸지만은 그 엄청난 숫자가 이제 쳐들어와서 믹마스란 곳에 진을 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죽을까봐 두려워서 온 숨을 때는 다 숨고 심지어는 그 요단까지 건너가서 숨어버리는 그런 엄청난 이제 위기를 맞이하게 된 장면을 우리는 보고 있지요. 자, 그러면서 이제 사울이 그 길갈에서 있는데 모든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팔 절이 시작되는데요. 이제 드디어 왕이 되고 이 년만 아닙니까? 아직도 왕 된 초창기인데 벌써 어째 보면 이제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고 실수하는 우리가 사울의 모습을 볼 때에 정말 초심이 얼마나 오래가지 않는지를 우리는 안타깝게 보, 보는 것입니다. 처음 먹은 마음이 결코 오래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아 금방 있게 어겨지는 그런 연약한 사울의 불신앙자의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자, 팔 절부터 한번 보세요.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대요. 그러니까 성경 앞에는 안 나왔지만 사무엘 목사님이 어, 이레 동안을 기다리라고 이렇게 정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지만 세상에 날이 됐는데도 아직 사무엘이 길갈에 오질 않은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이 이제 사무엘도 안 오지, 또 적들은 막 공격하려고 두려움을 주죠. 그러니까 점점 흩어져 버린 거죠. 백성들이 모여있다가 사울에게서 한 명, 두 명씩 계속 빠져나가는, 다시 말해 이제 힘 빠지는 상황, 또 영적으로도 어려운 이런 상황이 됐지요. 자, 그랬더니 이때에 이제 구절에 보니까 이 사울이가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된 게 뭡니까? 바로 제사장이 할 수 있는 일을 자기가 하는 거죠. 번제와 화목제물을 자기한테 가지고 오라 하면서 번제를 왕인 사울이 드렸죠. 다시 말해 목사님인 바로 이 사무엘이 해야 될 역할을 이 사울이가 왕이면서도 자기가 그 일을 하면 안 되는데 제사를 집례한 일을, 엄청난 죄를 바로 저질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급해도 목사가 할 일이 따로 있고 또 성도들이 할 일이 따로 있죠. 예를 들면 열한 시 예배인데 목사님이 지금 열한 시가 돼도 안 나타난다고 집사님이 올라가서 예배 인도하면 되겠습니까? 또 설교하면 되겠습니까? 어, 끝까지 기다려야 되죠. 어찌 보면 이 사울의 어떤 믿음의 테스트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절대로 자기 분수를 알고 또 내가 해야 될 것까지만 하게 되는 어떤 그런 테스트라고나 할까요? 그러나 사울은요, 백성들은 두려워하죠. 흩어지고 있죠 하니까 인간적으로 쫓기는 상황이죠. 그러면서 말씀을 어겨버리는 그런 어떤 우를 범하게 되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급하다고 조급증 때문에 말씀을 넘어서서 오버하거나 또 말씀 안 지키면 되겠습니까? 아무리 급한 상황에서도 정도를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울은 그런 어떤 실수를 했던 것이죠. 급한 나머지 자기가 해서는 안 될 일을 넘쳐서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자기가 하게 되는 그런 실수를 범한 것이죠. 그래가지고요, 번제를 드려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필이면 십 절에 번제를 마치자마자 누가 왔습니까? 사무엘이 딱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죠. 끝까지 기다렸더라면 사무엘이 예배 드려주고 멋지게 전쟁 나가서 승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급한 나머지 자기가 예배를 드리자마자 끝나자마자 목사님이 딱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멋쩍은, 멋쩍었겠죠. 성경에 안 나오지만. 그래서 그 주의 종을 문안, 맞이하며 문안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벌써 영적으로 빠른 이 사무엘이 큰일이 벌어진 것을 알고는 십일 절에 이렇게 물어보죠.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무슨 짓 했습니까? 이 말이죠. 왕이시여, 무슨 짓 했습니까? 무엇을 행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사울이 변명 아닌 변명을 하지요. 뭐라고 합니까? 첫째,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백성이 내게서 흩어져도 하나님만 내 곁에 계시면 이 전쟁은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상실했어요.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저 블레셋 대군은 너무 커 보이죠. 그러니까 백성이 내게 한 명이라도 더 있어야 이길 것만 같은 착각을 한 거죠. 백성이 흩어지든 말든 흩어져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신앙인인데 오늘 사울은 이 대목에서도 크게 실수한 거죠. 백성이 흩어지는 게 대수가 아닌데 백성이 흩어진다고 해서 먼저 예배 드리면 되겠습니까? 자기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잘못한 거죠. 그 다음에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자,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핑계는 바로 탓을, 사무엘 탓을 하는 겁니다. 당신이 이래 동안 기다리려고 했더니 기다렸는데도 당신이 안 왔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예배 시간에 늦은 목사를 지금 탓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늦으면 안 되지만 하나님의 때로는 그런 상황도 주님께서 이렇게 사무엘이라고 오지 않고 싶어서 안 왔겠습니까? 뭐 이유가 있었겠지만 정한 시간에 당신이 안 왔기 때문에 내가 오늘 예배를 먼저 드렸다고 자기가 해서는 안 될 짓을 해놓고 그 변명을 주의 종 탓을 하는 거죠. 목사님이 늦게 오는 바람에 내가 이렇게 먼저 했지 않습니까? 라고 사무엘 탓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두려운 상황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저 대군이 언제 쳐들올지도 모르는 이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 내가 부득이하게, 뒤에도 나오지만 어쩔 수 없이 예배를 드려버려 제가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변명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도 했네요. 이에 내가 이르기를, 사울이 말한 거죠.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그 믹마스에 모여있는 그들이 곧 사울이를 잡으러 길갈로 쳐들어온다는 거죠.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들이 내가 있는 길갈로 쳐들어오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지를 못했다고 하면서 내가 먼저 예배 드렸다. 여러분, 이게 뭐죠? 말이가 말입니까? 똥입니까? <laughs> 죄송하지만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게 뭐냐면 사무엘 목사님이 와서 예배 인도하도록 기다리는 것이야말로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변명이라고 하는 말이 은혜 구하기 위해서 내가 예배 드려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말입니다, 사실은. 그러면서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도들도 말씀대로 우리가 못 살면서 늘 하는 말이 어쩔 수가 없어서, 환경이 이래서, 상황이 이래서 내가 죄지었습니다. 뭐 내가 이렇게 말씀대로 못 살았습니다. 늘 우리가 잘 쓰는 말이 부득이하여, 어쩔 수 없이 이런 말인데, 그런다고 여러분 말씀 어긴 것이 정당화가 됩니까? 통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득이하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그 속에서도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참 신앙인이고 정말 영성이 있는 그런 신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부득이해서 어쨌다 이런 말 자체를 하지 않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엄청난 말이 사무엘 목사님 입에서 나오는 거죠. 첫째 보세요. 십삼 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한마디로 왕을 꾸지람하는 거죠. 왕이시여, 당신이 한 행동은 망령된 것이다. 망령이 뭡니까? 하나님을 거스린 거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망령되이라는 뜻인데, 정말 하나님 앞에 당신이 지금 해서는 안 될 짓을 엄청난 망령된 일을 했습니다. 어, 그러는 거죠. 그러면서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 왕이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한 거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한 것입니다. 어긴 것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찍고 넘어가는 거죠. 왕의 명령을, 하나님의 명령을 당신이 지금 어겼다는 것이죠. 자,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그리하였더라면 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거늘. 이 말이 뭡니까? 당신이 이런 부득이한 상황 속에서도 말씀대로 지켰더라면 하나님 어떻게 해준대요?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토록 유지되도록 세워주셨겠지만 당신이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못함으로 십사 절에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그 나라 왕으로 세우는 그 왕이 오래가지 못할 겁니다. 다시 말해 그 자리 얼마 안 있다가 내려오게 될 것이다라고 아주 아주 저주스러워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다시 말해 말씀대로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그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그의 지도자, 다른 그 사람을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실 겁니다라고 한마디로 당신은 끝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 대신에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을 뽑아서 왕의 자리를 그 사람한테 맡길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자기가 지은, 지은 죄를 사울이가 알고 인정하고 많이 깨달았더라면 십오 절에 어떻게 나와야 돼요? 그 자리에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울고불며 회개하는 그런 사울의 모습이 나와야지 정상이겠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사울이가 회개합니까? 전혀 회개 안 하죠.
오히려 회개했다는 장면 안 나오고 십오 절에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 말하고 그냥 화가 속상하니까 떠났습니다. 바로 길갈에 오자마자 얘기해주고 자기 있던 자기 고향이죠. 베냐민 기브아로, 어, 고향이 아니죠. 사울의 고향이었던 베냐민 기브아로 사무엘이가 이제 올라갑니다. 이 장면에서 회개하지 않고 또 그런 목사님을 붙잡지도 않는 오늘 사울. 어찌 보면 내가 뭘 잘못했냐 그렇게 어떤 그런 심보 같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 사울에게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 나와요? 사울이 자기와 함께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까 육백 명가량, 그러니까 많이 이탈하고 이제 남은 숫자가 육백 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고 내일 다음 주부터 봅니다. 보는데 정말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영적인 교훈을 받죠. 그래서 우리가 상황 논리 또 환경에 따라서 말씀 못 지킬 것 같으면 우리는 끝없이 말씀대로 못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네 상황이 그러할지라도 네 환경이 그러할지라도 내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원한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말씀대로 행할 때 정말 주신 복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잘 유지될 줄로 믿습니다. 급하다고 상황이 어떻다고 절대로 말씀대로 안 사는 그런 일 없기를 바라고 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크게 복 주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남은 주일 하루도 이 말씀 잘 새기시고 승리하시고 주 안에서 잘 마무리하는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영적으로 많은 것을 교훈받고 깨닫습니다. 오늘 전쟁이 났는데 이런 위급한 상황 속에서 참으로 사울, 저 사무엘 목사님은 오질 않고 적들은 눈앞에 보이고 정말 백성들은 점점 흩어지고 이런 세 가지 어려움 속에서 오늘 사울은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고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리는 엄청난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리며 사무엘 목사님이 예배 드리기를 주님께서 원하셨건만 오늘 사울은 이 테스트에서 넘어서지 못하고 보기 좋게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목사님이 찾아와서 그 죄를 회개하라고 촉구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사울은 그 자리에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정말 그 실수한 채로 그대로 진행되어지는 오늘 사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도 미처 내가 그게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지었더라도 정말 때로는 설교를 통해 목사님을 통해 죄가 죄인 것을 깨달았으면, 깨달았으면 정말 깨닫는 그 즉시로 회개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 내가 지은 그 죄가 나에게 큰 데미지 입히지 못하도록 빨리빨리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회개치 않고 정말 그대로 진행하는 오늘 사울의 이런 강팍함과 이런 불신앙의 모습들 우리에게는 없는지 돌아보게 하셔서 정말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늘 회개하면서 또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빨리빨리 회개함으로 원위치되고 제자리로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셔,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잘 지키게 하셨고 또 주일 남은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되게 하시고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제 내일부터 소진우 목사님 모시고 사 일간 부흥회를 합니다. 이번 부흥회도 많이 참석하게 하셔서 각자가 은혜 많이 받게 하시고 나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태국땅에서 선교하고 수고하는 우리 김관서 선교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놀라운 하나님 역사를 많이 체험하고 경험하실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모든 필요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어떤 손길을 통해서도 다 채워지게 하셔서 물질 때문에 하고 싶은 일 못한 일 없도록 아버지께서 물질도 넉넉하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오늘 남은 하루도 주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주일도 잘 보내시고 또 내일 아침에 말씀 묵상으로 찾아뵙고 또 내일 저녁부터 부흥회입니다. 많이 나오셔서 함께 은혜 받고 또 주변에 많이 알리셔서 우리 교인 아니더라도 함께 나와서 큰 은혜 받는 이번 부흥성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꼭 나오셔서 은혜 받기 바랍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샬롬.